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엘포 씨브이티입니다. 오늘은 안오미 폰 택배 서비스입니다. 폰은 삼성 갤럭시 Note 텐 파이브지입니다. 그러면 폰을 부팅을 시켜서 안오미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유에스비 데이터 케이블을 차량 유에스비 포트에 꽂아주시고, 케이블 반대쪽은 지금 부팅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 Note 텐 파이브지 폰 충전 단자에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폰은 루팅이 되었고 커스텀 롬 EternityROM 버전 오 점 이 버전입니다. 커스텀 롬 작업한 폰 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버전이 십오입니다. ONE UI 칠 점 영이고요. 원래 노트 텐은 안드로이드 버전 십이죠. 부팅이 됐고요. 홈 화면 아래 Screen to Auto super user 권한이 허용됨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때 삽입해 주시면 됩니다. 나타났죠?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 안내 문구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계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인포테인먼트에 안드로이드 시작 화면이 이렇게 나타났고요. 폰에는 카카오 내비 로그인해라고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회원님이 카카오 내비 사용하시면은 카카오톡으로 시작하기 해주셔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 검정 화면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화면이 안드로이드 오토 메인 메뉴 화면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콘들이 안오미 애플리케이션 아이콘들 되겠습니다. 여기 모든 차량 웹 구글에 관련된 버전이 나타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십사 점 오 점 육오이 이일사 release 버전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안오미 애플리케이션 버전들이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를 클릭을 해서 메뉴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스트림,
잠시 후 놀라운 임플란트 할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임플란트가 이렇게 저렴해도 되나요? 무려 정품 임플
행동을 사실상 조사 불응으로 간주하고 형사소송법상 조치를 검토하겠다며 대응에 나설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다만 그게 체포영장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면서도 더 이상 조사를 안 받으면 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도 미국 국채의 수요를 늘려줄 수 있는 수단 중에 하나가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저 스테이블 코인 얘기 들었을 때 petrodollar 생각이 나더라고요. 달러를 거쳐야 원유를 살 수 있으니까. 그럼 모두가 달러를 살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요거는 자연스럽게 미국 국채에 대한
기안팔사님이 갠지스강 가가지고 막 머리 깎고 막 물도 후룩하고 막 먹어보고 이래가지고
갠지스강이 민물 돌고래가 사는 굉장히 큰 강입니다. 요만큼 물을 떴다? 마실만 할 것 같은데요.
<laughs> 이래서.
카스트림 이상 없이 실행됐고요. 카튜브 컨펌을 해줘야 됩니다. 폰에서는 실행이 안 되는 겁니다.
구 일 되는 날이에요.
음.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한 분씩 기리는 날로 하루에 한 번을 대변해서 대통령님께 억울함을 좀 호소하는 그런, 그런 거.
예. 음. 그렇죠.
하셨거든요.
예, 잘 된 거예요.
예.
이번에 뭐.
카투브 이상 없이 잘 실행됐고요. 페르마타 에프엑스 미러 화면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에 잠금을 해제하여 요청된 권한을 부여해 주세요 나옵니다. 그러면은 매지스크에서 슈퍼 유저 요청이 나옵니다. 그러면 허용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페르마타 에프엑스 미러 메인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폰하고 이제 연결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페르마타 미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Screen to Auto. 이 화면이 Screen to Auto 메인 메뉴 화면입니다. 응용 클릭하면은 폰에 설치된 애플리케이션 아이콘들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폰하고 인포테인먼트하고 미러링이 되죠.
예, 그 저희가 원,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아까부터 계속 말씀하시겠다는 게 계셔서 잠깐 마이크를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WebView Auto. 유튜브하고 웹브라우저 실행이 가능합니다.
쏟아지는 질문에도 입을 굳게 다문 채 조사실로 향했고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지 않은 이유 있으실까요? 조석 특검.
다음은 유튜브 Auto.
낸 건 지난 일월 체포되기 전 남긴 영상 메시지가 전부로.
잠시 후 놀라운 임플란트 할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임플란트가 이렇게 저렴해도 되나요? 무려 정품 임
일본에서는 폭우와 폭염이 모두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게릴라성 기습 폭우로.
안오미 애플리케이션 전부 다 실행되었고요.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접근성이 보입니다. 접근성이요. 그러면은 여기 설치된 웹이 있습니다. 설치된 웹 클릭을 해서 페르마타 오토 사용 중, 스크린 토토 사용 중이 되어야 됩니다. 만약에 사용 안함 이렇게 돼 있으면은 사용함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 다시 애플리케이션 들어갑니다. 여기 검색에 페르마타 오토 입력합니다. 그러면은 페르마타 오토 나오죠. 여기 고급 설정에 다른 웹의 표시 이 세 개 있습니다. 세 개가 모두 다 사용 중 허용됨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스크린 토토도 들어가서 여기 고급 설정에 세 가지 종목 사용 중 허용됨 허용됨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 만약에 안 되면은 여기 확인하셔가지고 조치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알림에 구글 플레이 스토어, 구글 플레이 서비스를 꺼놨습니다. 꺼놨기 때문에 여기 꺼졌죠? 구글 플레이 서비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스크린 토토가 유해한 앱으로 구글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이, 알림 항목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가끔요. 그러면은 제거하지 마시고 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거하면은 스크린 토토 삭제됩니다. 제거를 하지 마시고 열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알림을 꺼놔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냥
매지스크 이십구에서 이십구 버전에서 넷플릭스는 지금 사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시청하시려면은 별도로 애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설치 중입니다. 설치를 해 놓으시면은 우리 회원님이 아이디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설치가 돼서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이디 입력하시고 로그인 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안오미 폰 택배 서비스였습니다. 폰은 삼성 갤럭시 Note 텐 파이브지입니다. 안드로이드 버전 십오죠. 십오입니다.
다음 소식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